홍역 예방이 최선입니다. 홍역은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급성 전염병으로 한 번 접촉으로도 전염될 만큼 매우 강한 전파력을 가집니다. 감수성이 있는 사람은 90% 이상이 감염됩니다. 초기엔 고열, 기침, 콧물, 결막염이 나타나고 며칠 뒤 목과 귀 아래부터 발진이 온몸으로 퍼집니다. 이 발진은 3일 이상 지속되고 고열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치료제는 없으며 해열제와 수분 공급 같은 보존적 치료가 중심입니다. 고위험군은 항생제로 2차 감염을 막아야 하고 발진 후 최소 4일은 격리해 전파를 차단해야 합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. MMR 백신으로 효과적인 예방이 가능하며 성인은 1회, 의료인이나 해외여행자는 2회 접종이 권장됩니다. 홍역 예방이 최선입니다. 지금 확인하세요.